그 다음에요. 봐보세요. 응용. 좀 잘하는 사람들은 처음에 너클 줬죠? 그럼 너클 받았죠? 모든 사람들은 이렇게 주겠죠, 너클로. 근데 좀 잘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너클 주고 내가 툭툭 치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럼 두 가지. 자, 너클로 받아줘 보세요. 내가 스트로크 쳤어, 드라이브 쳤어. 방금 봐봐. 너클 서브 주고 못 치게 내가 지금 뭘로 쳐요? 그러죠. 그것도 봐야 된다고. 너클 줬는데 못 쳤잖아. 그럼 내가 스트로크처럼 밀어친단 말이에요. 어떻게 한 거 봐봐. 자, 스트로크. 그렇지. 그러면 어떻게 또 대응해야 돼요? 스트로크니까 공이 쭉 받아가니까. 오케이. 응. 자, 너클 받아주니까 내가 스트로크 툭. 그렇죠. 자, 너클 줬더니 오른쪽 스트로크 툭. 그렇죠. 약간 죽어가는 공이죠, 얘는. 툭. 그렇죠. 응. 너클 서브, 스트로크 툭. 그렇죠. 너클 서브, 스트로크. 그렇죠. 그 다음에 좀 레벨 있는 사람들은 긁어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드라이브로 같이 대응하고 같이. 각을 대응해. 각 대응해, 위에서. 아니, 그 윗각만 딱 가볍게 잡아준다 생각에 너무 막 긁으려고 하지 말고, 자, 쓱. 그렇게요. 다시. 너클 서브. 자, 회전 드라이브. 그렇죠, 윗각. 못 치겠으면 이렇게 해도 돼요. 꼭. 툭. 그렇게. 약간 드라이브성으로 같이 가볍게 건드려낸다 생각하면 돼요. 그렇게 쳐본 게 아니라 결을 딱, 결을 만들어 다 같이. 너무 얇아. 아니, 얇은 게 아니라 밀려. 손목이. 가볍게 툭. 그렇게. 너클. 자, 드라이브성. 그렇게. 쓱. 오케이. 자, 너클 서브. 오른쪽 드라이브성. 위에 윗각. 그렇죠. 너클 서브. 자, 윗각 준비. 툭. 몸에 안으로 돌리지 마시오. <laughs> 윗각에서. 먼저 빼지 마시오. 에? <laughs> 자, 공 보면서 툭, 셋. 공보다 위타점. 자, 너클, 리턴, 툭 걸었다. 위. 그렇죠. 너무 강해. 윗각을 눌러줘, 그냥. 그렇게. 들지 말고. 자, 툭. 공 데리고 가요. 공 데리고 가요. 그렇게. 데리고 갔다가 와야지요. 지금 못 잡는 이거 그거야. 혼자 가니까 자꾸. 공이 빠져나오는 길은 여러 가지라니까. 여기. 그렇게요. 자, 공이 다, 이번 다른데, 저기. 그렇게요. 잘 보셔봐. 이번에는 여기. 몸으로. 그렇죠. 자, 저기. 그렇죠. 이렇게 하지 말고. 기본 각으로 그냥. 열린 각으로. 그렇게. 당기는 각이 아니라 열린 각으로 늘 주변하죠. 그렇게. 여기랑 여기랑 틀리게 하셔요. 리턴할 때 본인 이미 손목 어떻게? 저쪽으로 해놓고 눌러야지. 이리 당겨봐요. 내려놓고 눌러야지. 그렇게. 그거 이 차이예요. 예. 그러면 이제 랠리 하실 때요. 자, 올렸잖아요. 그러면 이제 고민 넘겼자. 이렇게 1구, 2구. 그럼 랠리 때는 봐봐, 리턴을 보고 이제 여유를 비울지 스텝을 빨리 할지 생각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봐봐요. 커트볼 다 올렸어. 그러면 랠리 싸움이잖아요, 결론은. 그러면 자, 저랑 랠리 해볼까요? 이 사람 랠리가 빠른 편이에요, 느린 편이에요, 지금?
그래, 안 빠르죠? 지금 보통이죠. 예. 이런 사람이 있을 거고, 올렸더니, 봐봐요. 굉장히 이 사람만 그냥 속도전이 장난 아니죠? 이런 사람 있잖아요. 거기에 맞춰서 스텝 쓰는 게 틀리거든요. 봐봐요. 느린 사람은 자리를 비우면 안 돼요. 자, 1번 공, 2번 공, 2번 공, 그리고 봐봐요. 2번 공 백 쳐봐요. 원래 2번 공 우리 어떻게 쳤죠? 그렇게 쳤죠? 백 쳐봐요. 와서 백 쳐봐요. 와서 백 쳐봐요. 와서 백을 쳐봐요. 그러면 여기 못 쳐요? 이걸 흐트러뜨리면 안 돼요. 예, 코스를 잘 되는 사람이니까. 1번, 먼 공, 2번, 3번, 4번. 얘를 또박또박 잘해줘야지. 앉아. 코스가 좋은 사람이라서. 네 가지 코스 쓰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봐봐요. 1번 쳤죠? 근데 거기서 섣불리 뛰어가갖고 올라가면 진다는 거예요. 예, 자, 그렇게 오케이 지키는 거. 2번. 그렇죠. 자, 지켜요. 그렇죠. 이렇게. 그렇죠. 오케이. 자, 방금도. 그렇죠. 좋아요. 자, 많이 가면 안 돼? 많이 가려면 안 돼. 그렇지. 그렇게. 가긴 가는데 다 가버리면 안 돼. 사정없이. 2번 빨리 잡고. 오, 잘하시네. 좋아, 좋아, 좋아. 그리고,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이 사람은 너무 안정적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변화를 주시냐면 기술을 바꿔요. 봐봐. 지금 쇼트, 드라이브. 지금 기술 바꿔줘 보세요. 그렇죠. 뭔가 기술적인 느낌들. 여기도 드라이브 뭐 박자를 바꾼다거나 임팩트를 바꾼다거나 그렇게 바꿔나가는 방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올렸더니 봐봐요. 빨라요. 빨라요. 빠르면 그렇게 전환하면 안 돼요. 이제 뭐냐면 2번, 3번 코스를요, 이 잔발로, 잔발 백으로 견뎌야 돼요. 그러면 견뎌볼게요. 자, 견뎌요. 견뎌요. 여기요. 견뎌요. 그렇죠. 견뎌요. 그렇게. 이렇게. 견뎌요. 자, 요놈이 찬스야. 먼 공만 감으세요. 자, 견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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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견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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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먼 공 감어. 자, 밀지 말고. 자, 먼 공은 감어. 쭉, 그렇게. 이린 저리든. 자, 움직여요. 움직여요. 움직여야 돼요. 빨리 움직여야 돼요. 이거 빠르니까. 자, 움직여야 돼요. 아니요. 그렇게 하면 져요. 움직여야 돼요. 확실히 공이 바깥으로 나올 때까지 움직여줘야 돼요. 그렇게. 그렇죠. 움직여요. 자, 나왔네. 아니, 그거는 이제 공, 내 몸하고 거리가 멀잖아요. 그러면 가마치는 승하면 되는 거예요. 자, 해요. 그렇게요. 멀었을 때 하는 거예요. 예. 공이 빨리 오니까 가까운 공을 전환하면 지는 거예요. 자, 그렇죠. 빨리 백을 다 잡고, 백을 다 잡아요. 백을 다 잡아요. 자, 멀었네. 그렇게요.
자, 이제 진짜처럼 한번 해볼게요. 자, 너클 리턴 올렸죠? 자, 어때요? 봐봐. 내가 빠르잖아. 딱 한번 치면 알아야 돼. 자, 올려보세요. 어때요? 별로 안 빠르죠? 자, 지키면서, 그렇게 영역을 지키면서 임팩트를 살짝씩 변화만 시켜준 거야. 그렇죠? 그렇죠. 회전을 줬다가 안 줬다가, 그렇죠. 그런 식으로 약간 변화해. 네. 올렸더니, 빨리 다리, 다리, 다리! 다시, 다리, 좌우로 다리. 여기저기 막 움직여야 돼요. 자, 그렇죠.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해요. 움직여요. 움직여봐요. 한 번 치고 무조건 움직여 생각해야 돼요. 움직이다 보면 공이 나와요. 하나, 둘. <laughs> 다시. 일단 빨리 치고 무조건 따라가려고 생각해야 돼요. 무조건. 그렇죠. 뭐, 얘는 기술적인 뭐가 없어요. 기술적인 거 없다고요. 스텝이 중요하다고. 이리 더 오셔요. 왜 거기 지켜 자꾸. 가까워지, 멀어질 때까지 나오는 거야. 이게, 이런, 여기 더 와도 돼요. 영역을. 뭐냐면 지금 가깝잖아요. 지금 위치에서보다 가까우면 계속 와야 돼요. 그렇죠. 하나, 안 와도 되잖아요. 그거. 예. 완전히 멀을 때가 지금 와보란 말이에요. 가깝게 가까우면 움직여. 계속 가까울 때가 움직여. 가까우면 계속 움직여야 돼. 그렇죠. 움직여요. 아, 백으로 잡아요. 다 움직여요. 자, 그렇죠. 그리고 다시. 그러면 질려서 뺀단 말이에요. 자, 아니지. 애매한 공이잖아. 빨리 와. 백으로. 빨리 와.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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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이쪽 더 와도 돼요. 그렇죠. 가요. 그렇게. 와요. 와요. 아, 찬스. 이런 느낌이 의외로 많을 수도 있어요. 되게 여성분들을 만나고 빠른 사람 치면. 근데 눈이 많은 사람들 어때요? 이렇게 이렇게 슬슬 하면서 사람 죽인다고 이렇게 슬슬 하면서 이런 스타일로 뛰어가면 안 돼서 쉽게. 예, 여기까지요.
감사합니다.
<laughs> 오히려 빠른 거 잘 움직이네.
스피드로 바꿔드렸습니다.
스피드맨이네, 또. 이제 초구에 그 서브 받고 리턴할 때요. 그때는 여러 가지 종류 있다고 다 생각하고 있어야 한다고. 구질이 엄청 많잖아요. 그 다음에 요 랠리는 아까 그 속도전하고 코스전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것만 생각하면 된다고. 코스 할 거냐, 속도로 볼 거냐.